아니, 거기 뒤에. 그래, 그래. 누가 봐도 거긴데.
어, 확실히.
와, 사람 진짜 많다.
확실히.
사람 진짜 많은데?
확실히.
What you want, what you need. Let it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 I know the truth, I see your heart, you know I'm just some simple guy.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lp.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y, yeah. Gotta get what you want, gotta ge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know you're wrong, I feel the pain. You think I'm just some simple guy. I know the truth, I see your heart. You only have selfish desires. Every little thing that you ask, I will give to you. You know you never ask me twice. I've been keeping tabs on the things that I did for you. I think it's time you paid the pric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아,
네, 마지막 사진이 마음에 든다며. 이거 마, 마지막 사진이 마음에 든다는데 이거 맞아? 이게 마음에 든다고? 아, 좀 이상한데.
아, 애가 좀 삐뚤어졌네, 많이.
많이 삐뚤어졌는데?
안 보고 찍었거든요, 사실.
왜 그래, 사람이?
일단 살 수 있는 거 다 땄거든요, 밖에서.
Good!
근데 더 이상 못 사요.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 이제 일하기 싫대. 더 이상 못 단대.
근데 왜 이렇게 쪼르륵 앉아 있는 거야?
<laughs> 몰라.
스타우트? 난 스타우트 마실래.
파우더가 어딨어? 파우트겠지.
스타우트. 스타우트라고 그러던데. 이거 팔잖아요, 병에. 그 맛 똑같은 거 아닌가?
맞아. 몰라.
초콜릿 들어가는 건 싫은데.
다크 초콜릿 들어간 게 아니라 그 향이 나오는 거겠지.
나는 거예요?
그래.
Sorry.
누가 맥주에 다크 초콜릿 넣니?
애니요.
먹태 맛있겠다.
으.
으, 완전 disgusting.
으. 콩아, 지금 너무 귀엽다.
자, 안주는 팝콘이야.
아, 공기요.
넌 턱에 빵꾸 났니? <laughs> 네 핸드폰을 왜 다 흘려? 왜 갑자기 안경을 쓰는 거야?
좀 지적이게 보이려고. 왜냐면 사실 누나 잡고 귀찮아.
전혀 지적이지 않은데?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어, 작은 사이즈도 있었어.
작은 사이즈 다 먹어봐도 되겠다. 음.
쌀라미 맛있어. 이렇게 다 같이 딱 먹으면 맛있어.
김치 맛.
김치 맛이 아니라 살라미, 양념 살라미 맛. 나만 이만큼 마셨어. 내가 제일 많이 마셨어.
음, 저, 저 짠에 나오는 거 진짜 조그만데? 이만해. 그래서 저걸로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멀리 가세요? 나 흑맥주 먹었어.
뺏겼다.
나 이만큼 먹었다.
아, 리필된 건가?
아,
아, 세 배 늘어났는데.
아,
나 이거 우리 회장님한테 배웠거든.
아, 너네 회장님도 있어?
네. 안 대표라고 했어요.
아, 안 대표라고?
<laughs> 이렇게 하면서 여기 내려가는 게 용의 눈물? <laughs> 무슨, 무슨 눈물이지?
악어의 눈물? 뭐라고?
<laughs> 악어의 눈물. 용의 눈물 아니야?
와인의 눈물.
아, 맞아, 맞아. 응.
와인의 눈물.
그래, 용의 눈물이 아니라 와인의 눈물이 여기 있다.
이건 맥주인데?
그럼 맥주의 눈물 하죠. 어때요? 쉬어? <laughs> 되게 신 자두 먹는 맛 아니에요?
신데 맛있는데?
응.
케첩이 없어.
어서 가죠.
케첩 더 달라면 주지 않을까?
아, 저 먹태 진짜 버려 먹고 싶은데. 버리는 게 없어. 어디가? <laughs> 자, 이제 대표님도 갔겠다. 줄리, 우리 얘기 좀 할까? 야, 저 먹태 쳐다보고 있는 거 봐. 뒤에서 먹태 쳐다보고 있어. 애니나, 애니가 먹태 쳐다보고 있는 줄 알았어.
왜 저래? 케첩 더 받아옴. 뭐야?
왜?
이런 거 말 제일 못하면서 내가 받아오니까 바로 먹는 거 봐.
원래 줄리가 말을 못해, 그런 거.
음식점 가서 음식 시키는 것도 나잖아. 저기요, 아주머니, 술 취했으면 집에 가세요, 곱게. 아, 나 옆에. 아, 옆에 술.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내가 그 카메라 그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
아, 예.
옆에.
어, 저기 가봐. 콩아라고 부르시면 갈 거예요.
네, 콩이에요, 콩. Yeah, she's name is Kong. The mean is bean. Bean. Yeah. 간식을 주시면
<laughs> 바로 가.
오.
Yeah, it's camera.
Oh, that's camera. That's so cool. Are you recording right now?
Yeah, of course.
Oh, wait, wait, wait.
<laughs>
Are you okay? 괜찮아요?
I think it's you guys okay?
안녕하세요.
So the first question is, where are you from, guys?
From California, America. I'm from Minnesota, U S A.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Actually, we meet first time in here, right? <laughs>
<laughs> 잠깐만. 선, 선생님 저기가 계신데. <laughs>
저희 오늘부터, 저희 오늘부터 friendly하게 돼 있는데.
아, 아 선생님 저기가 계시면 곤란한데. 아, 제가 자리 뺏은 거 아니죠? 아, 이렇게 일행이고 이렇게 일행이신가 봐요.
네, 셋이, 셋이 왔어요, 셋이.
아, 아.
셋이 왔어요, 셋이. 가보자. 빨리 해요, 아니.
오케이.
배터리 없어요. 오케이. 코인 보여줘요.
아니, 한 개에 천 원 맞아?
코인 이렇게 생겼어. Look at that.
맞네요.
어, 잘 안 보이네.
아, 이렇게 하는구나.
나 뽑아볼게.
돌려. 자, 기다려봐. 나는 못, 넌 어디냐?
나 나왔어.
난 여기 있다.
예. 같이 열자.
기다려봐!
야, 애니 빼, 애니 빼. 일로 와, 일로 와.
야, 기다려봐. 나는 왜 안 들어가?
야, 이거 열어.
잠깐만. 영업이다 장사를 하시는 분은 나쁘지 않대. 근데 뭐 마지막 사람을 너무 많이 믿으면 사람으로 인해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술 취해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점 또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조심하세요.
재물은 큰 재물은 탐하면 화가 될 것이니 작은 재물은 언제나 준비돼 있대. 작은 거 소탐 대실.
뭔 말이야? <laughs> 가자, 이제.
그래. 이거 어디다 버려고? 응.
버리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인사! 이걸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잘, 똑바로 인사해야죠. 허리 굽히면서.
뭐라고 인사해?
인사하세요, 똑바로.
오늘도 애니콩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지. 여러분, 임인년, 앞으로 다가오는 임인년 운수 대통하십시오.
임인년.
뭐, 이, <laughs> 이미, 이미 이 년이요?
임인년. 여러분, <laughs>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모두 대박나세요. 어, 뭐 하는 거야?
안 찍고 싶어서요.